안녕하세요, 김수민입니다.
함께하겠습니다. 유지선입니다.
네, 오늘 함께할 제품은 리엘공주와 친구들 귀여운 캐릭터 상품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리엘공주와 친구들 귀여운 캐릭터 상품인데 일단 이건요, 아이들에게 보여주자마자 아이들 표정이 딱 이래. 엄마, 엄마, 엄마. <laughs> 엄마, 감사해요.
가식적이야.
아니야, 진짜 가식적일 것 같지? 아이들은 정말 순수합니다. 정말 이 표정으로 날 반겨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아이들인데 저희가 하나도 아니고요.
네.
총 3가지 타입을 준비를 했거든요.
오, 많다.
하나하나 좀 보여드리면 일단 이거. 이거는 소꿉놀이편, 이건 동물과 사물편의 스티커북입니다. 스티커북이면 애들이 정말 사기입니다.
맞아요. 진짜 좋아하긴 하더라.
너무 좋아해. 근데 여기서 제가 잠깐, 분명 이걸 보시면 순간 이런 생각하셨을 거야. 난 딸이니까 이거 소꿉놀이편 사야지. 난 아들이니까 요거 파란 거 사야지. 자, 여기서 잠깐 아는 언니가 드리는 상식입니다. 자, 우리나라의 성희롱과 성차별이 굉장히 난무하고 있는 가운데 가장 그 원인이 되는 것이 성적인 역할, 고정관념입니다, 여러분.
갑자기? <laughs> 갑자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 여자니까 핑크색, 남자니까 하늘색 아니고요. 둘 다 사세요. 총 120개가 넘는 스티커가 들어가 있고요.
오, 많다.
또 작아서 좋은 거 저 개인적으로 엄마들이 짐이 얼마나 많은지 아시죠?
그쵸.
아기 때는 기저귀, 분유, 물통 등등등.
바리바리.
그러니까 가방이 늘 무거워. 요거 그냥 쏙 들어가면 되니까 너무 좋은데 더 중요한 건 내용이 알차니까 이건 너무 컴팩트하다.
그리고 붙이고 떼기도 되게 쉽더라고요.
이게 그냥 한 번 붙이고 끝이 아니고요. 계속적으로 볼 수 있는 건데 안에를 제가 조금 잠깐 보여드릴까요? 이제 보면 이게 다 스티커.
귀여워.
너무 귀엽죠? 색감 자체가.
색감이 알록달록해가지고 애기들이 진짜 좋아하더라고요.
케이크를 띄어서 붙여주시고 또 뭘 붙여볼까요? 귀여운 아이를 한번 붙여볼게요. 짜자잔.
계란후라이다.
두 번째, 타투 스티커. 우리 때는 요런 게 없었어. 근데 요즘엔 이렇게 잘 나왔다는 거.
없었으니까.
요거 한 장만 해도 26가지의 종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한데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제가 좀 직접 보여드리면, 자, 오늘은 지선이 어린이에게 팔찌를 제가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고맙습니다, 엄마.
자, 이 겉에 보면 이렇게 투명 비닐은 벗겨주시고 비닐이 있던 쪽을 피부에다가 싹 올려주세요.
네. 네.
그 다음은 물로 충분히, 아주 충분히 적셔주시면 됩니다.
이쪽도요.
네, 알겠어요. 그 다음 20초를 기다리셔야 되는데 그냥 또 기다리면 심심하니까 교육과 함께. 자, 우리 어린이 엄마를 따라해보세요.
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따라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은 안 배웠는데요.
여덟, 아홉, 열.
여덟, 아홉, 열.
모른다면 잘하네. 이번에 1, 2, 5, 9, 10.
Two, 10.
그렇지. 자, 이렇게 교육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20초가 지났다.
뜯어주시면 됩니다. 짜자잔! 이걸 물로 좀 닦아주자.
예쁘다.
예쁘죠, 여러분? 이거 안 지워져요.
예쁘다.
안 지워지니까 이제 여름철 되면 물놀이 가시잖아요. 그럴 때 하고 가면 애들 너무 좋아하는 거지. 세상 좋아하는 거지. 그럼 이게 피부에 안 좋냐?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KC 인증 다 받았습니다. 제 아이한테 제가 직접 해준 거예요. 여러분 믿고 쓰셔도 되고. 마지막 우리 보보가 하나 기다리고 있어요.
짜잔.
너무 귀엽죠? 귀엽죠? 귀엽지?
아, 귀엽고 촉감이 너무 좋다.
그쵸? 그럼 끝이에요.
끝!
인형은 귀여우면 역할 다 한 거예요. 뭐 인형한테 뭘 바래?
그쵸?
말 잘하는 거 바래요? 걷기 바라세요? No no no.
잘 늘어나는데?
귀여우면 돼요. 아이들이 좋아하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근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촉감 너무 좋고요. 그래서 이거 애착 인형으로 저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바느질이 꼼꼼하네.
뽑기 같은 거 잘하거든요? 뽑기? 그거 한 2,000원이면 2,000원 주고 살 수 있는 인형을 한 13,000원 주고 제가 뽑아요. 그러면 이게 보잖아? 그럼 여기가 막 이렇게 솜이 튀어나와 있어.
아니 그리고 그게 좀 다 그렇다라기보다는 우리 아이한테 좀 주기 좀 찝찝할 때가 있어. 인형들 샀는데 KC 인증까지 되어진 제품이니까 안심하시고 사용하시면 되겠다는 거.
네.
자, 끝으로 정리를 한번 해드리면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10만 원, 20만 원 고가의 선물 좋습니다만 정말 가성비 좋게 아이들을 행복하게 해드릴 수 있다는 거 픽해보시기 바라면서 네, 오늘 마지막 인사는 보보 인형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웬디하우스.
웬디하우스는 여러분의 행복한 놀이터가 되고 싶어요.
안녕.
안녕!